안녕하십니까, 리뷰머신입니다. 오늘 제가 리뷰할 거 뭐냐, 바로 십일월에 구매하기 좋은 가성비 아이템 네 가지입니다. 제가 요즘 오늘의 집 어플을 굉장히 많이 쓰고 있어요. 집 인테리어에도 관심이 많고 오늘의 집에서 되게 재미있고 실용적인 생활 아이템들을 많이 팔더라고요. 제가 쓰고 있는 것들 네 가지만 소개해보겠습니다. 바로 첫 번째, 여기 뒤에 숨겨놓은 led 캠핑 랜턴 스피커입니다. 얘가 스피커도 돼요. 어, 너무 밝아가지고 조금 밝게 줄여볼게요. 가장 먼저 스펙부터 알아보죠. 가격 사만 칠천구백 원이고요. 배터리는 오천이백 밀리암페어 아워가 들어가 있습니다. 일반 스마트폰이랑 비슷한 배터리 양을 가지고 있죠. 사용시간은 이렇게 조명과 블루투스 스피커를 복합 사용 시에 약 오 점 오 시간 간다고 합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무드등 기능이 있고요. 여기 이 버튼을 꾹 누르면 스피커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뒤쪽을 보시면 이렇게 충전하는 포트가 있습니다. 유에스비-C 포트로 충전이 되고요. 얘 자체를 보조 배터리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얘를 한마디로 표현하면 무드등 플러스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그리고 자 보세요. 이렇게 모드를 바꿀 수 있는데, 자 멀리서 봐보세요. 진짜 그 캠핑 랜턴 킨 것 같지 않아요? 이렇게 간단히 켜놓을 수도 있지만 플레임 모드, 요런, 요런 식으로 커졌다 작아졌다는 점멸 모드까지, 자 이런 식으로 모드를 다양하게 바꿔줄 수가 있어가지고 캠핑장 가서 캠핑 감성 내셔도 되고, 집안에서도 이렇게 한쪽에 켜놓고 이렇게 오, 플레임 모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진짜 화롯불 켜놓고 있는 느낌? 이런 느낌 낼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 이렇게 사무실 한 켠에다가 켜놓고 작업을 했는데요. 이렇게 사무실 한 구석에 박혀있지만 밖으로 보이는 이 가을 풍경, 그리고 이 랜턴의 은은한 조명이 합쳐지니까 정말 분위기가 좋더라고요. 단순히 무드등 기능만 있으면 조금 아쉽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블루투스 기능까지 합쳐지면서 정말 it 아이템이 되는 것 같은데요. 블루투스는 최대 십 미터 거리까지 사용할 수 있을 만큼 굉장히 안정적으로 연결이 됩니다. 뭐 캠핑장 같은 데서 내 핸드폰이랑 연결시켜놓고 내 캠프사이트를 왔다 갔다 해도 끊김없이 음악을 들을 수 있다라는 거겠죠. 그리고 보시면 스피커가 한쪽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이렇게 양쪽에서 나오면서 삼백육십 도 서라운드로 들을 수 있다는 거. 탁상 위에 올려두고 쓰게 되면 무드뿐만 아니라 이렇게 전체로 퍼져나가는 음악을 통해서 매력적인 분위기까지 조성할 수 있습니다. 사실 제가 얼마 전에 저희 부모님 하시는 카페 앞에 이렇게 테라스가 있는데 그게 너무 올드한 거예요. 아, 이걸 어떻게 할까 고민 고민하다가 그 위에다가 인조잔디를 깔고 캠핑 의자, 캠핑 테이블 딱 갖다 놓으니까 분위기가 아주 기가 막히더라고요. 근데 뭔가 포인트 하나가 부족해서 이렇게 가스 연결해서 켜는 토치라이트 요런 거 하나 해두고 싶었는데 그런 안전 위험이 있어서 못하고 있었는데 요거 하나 해놓으니까 너무 분위기가 좋더라고요. 그냥 라이트만 있다 모르겠지만 라이트와 블루투스 스피커, 심지어 보조 배터리 기능도 있는 제품이니까 요 가격에 요 정도면 꽤나 괜찮은 이 아이템인 것 같아요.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두 번째, 에어메이드 복합식 스마트 가습기입니다. 가격 십이만 구천 원이었는데 지금 보니까 십만 구천 원 할인 판매 중이네요. 용량 무려 구 리터, 어마무시하죠. 분무시간은 최대 칠십오 시간, 그러니까 한 삼 일 정도까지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분무량은 최대 시간당 사백 밀리리터고요. 가습 형태는 초음파와 가열식이 합쳐진 복합식 가습기예요. 어잉? 이게 뭔지는 이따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조작은 이렇게 작은 리모컨으로 멀리서도 가능합니다. 분사 온도 조절 가능하고 자동 건조 기능까지는 꽤나 센스 있는 가습기예요. 얘는 위에 뚜껑만 제가 가져온 거고요. 이렇게 아래쪽에 본체가 있습니다. 여기 터치를 통해 조작도 가능하겠죠. 겨울철이 우리를 고생하게 만드는 이유, 바로 추위와 건조함입니다. 추운 건 사실 히터를 틀면 따뜻해지니까 뭐 큰 걱정은 안 되는데요. 그런데 겨울철이 워낙 건조한데 히터까지 튼다? 그럼 완전 지옥이죠. 특히 우리 피부나 호흡 쪽에 난리가 납니다. 저처럼 좀 호흡기에 민감하신 분들은 건조하잖아요. 코가 바로 막혀버리고 기침이 나오고 꽤나 불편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번 영상을 찍었지만 저는 가습기를 정말 소중히 여기고 집에 가습기가 여덟 대, 아홉 대 엄청 많아요. 뭐 사무실에도 있고 가습기는 필수템입니다. 자, 그런데 보시면 이 가습기 좀 특별하지 않나요? 일반적으로 작은 그런 가습기가 아니라 이렇게 타워형으로 세워서 쓰는 조금 부피가 있는 녀석이에요. 대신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엄청난 용량, 무려 구 리터의 물을 채워넣을 수가 있습니다. 보통 가습기라고 하면 책상 위에 두고 쓰거나 침대 맡에 두고 쓰는 거다 보니까 막 오백 밀리리터, 일 리터 요 정도고, 그나마 용량이 좀 큰 기와식 가습기 같은 경우 한 삼 리터, 사 리터 정도 되는데 얘는 구 리터. 어마무시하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최대 칠십오 시간까지 삼 일 정도를 그냥 따로 물 충전 안 하고 쭉 쓸 수 있기 때문에 물 보충과 관리가 어렵지 않고요. 그냥 일주일에 두 번 정도씩 물만 보충해주면 되는 거니까 정말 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특별한 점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분사 온도를 조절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복합식 가습기라고 했죠. 일반적 가습기는 크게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초음파, 두 번째는 가열식, 세 번째는 기화식 요렇게 있습니다. 초음파 같은 경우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진동자가 물을 열심히 진동시켜서 눈으로 볼 수 있는 그 미스트가 나오는 형태고요. 가열식은 말 그대로 물을 끓여서 수증기를 내서 가습을 하는 형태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기화식은 물에다가 바람을 쏴주면서 자연스럽게 건조시켜서 날려버리는 형태예요. 얘 같은 경우에 초음파와 가열식이 섞여 있는데요. 초음파는 뭐 다 아시니까 건너뛰고요. 얘를 가열식으로 쓸 수 있습니다. 가습 온도가 약 사십에서 사십오 도 정도 되는데요. 그렇게 해서 가열식으로 얘를 가습한다? 그럼 실내 공기까지 따뜻하게 만들 수 있는 난방 효과까지 있는 일석이조의 가습 형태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초음파 가습기로만 쓸 때 문제가 되는 게 뭐죠? 맞습니다. 바로 안에 세균이 번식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얘는 물을 가열해서 쓸 수 있다 보니까 당연히 예, 살균 효과가 있겠죠. 이렇게 복합식이 되면서 훨씬 더 위생적으로 쓸 수 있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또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 아이 키우는 분들, 집에 반려동물 있는 분들, 이게 가열식으로 하게 되면 화상 위험도 있지 않을까요? 맞습니다. 가열 방식의 최대 단점이 바로 그 화상으로 인한 피해가 있을 수도 있다는 건데요. 얘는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가열 최대 온도가 팔십 도까지만 올라가고요. 그런데 또 걱정 안 해도 되는 게 이 가습통이 엄청 길죠. 그래서 이 뜨거운 물이 가습관을 통해 올라오면서 최대 사십 도에서 사십오 도 정도까지로 온도가 낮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위쪽을 만져도 화상의 위험 없으니까 사계절 내내 안심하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큰 장점 바로 통 세척인데요. 보세요. 열어볼게요. 자, 그냥 이렇게 뚜껑 열고요. 이 안에 솔로 넣어서 닦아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손도 쑥쑥 잘 들어가죠. 구조도 굉장히 단순하고요. 작은 틈도 최소화해서 브러쉬나 솔 같은 걸로 슬슬슬슬 문질러서 닦아주면 되니까 굉장히 편해요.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사무실에 쓰고 있는데 요즘 좀 가습기가 필요해가지고 얘를 갖다 놓고 쓸 예정입니다. 요건 나중에 따로 다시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다음 세 번째, 레트로 라디오 스피커 무선 충전 탁상 시계입니다. 가격은 삼만 사천구백 원이고요. 배터리는 천이백 밀리암페어 아워, 사용시간은 최대 다섯 시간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위에 보시면 요거 뭐 같아요? 맞습니다. 무선 충전 기능 있고요. 블루투스 스피커로 사용 가능하고 라디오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게 다냐? 아니죠. 블루투스 그리고 이렇게 침대맡에 두고 탁상시계로도 활용할 수 있어요. 카메라는 좀 깜빡깜빡거리는데 실제로는 깜빡깜빡거리진 않아요. 노래 한번 틀어볼까요?
디자인에서 보시는 것처럼 얘를 라디오로 쓸 수 있고 스피커로 쓸 수 있는데요. 스피커의 성능 어, 솔직히 말해서 고출력을 할 시에 조금 그 소리 찢어짐이 있어요. 그래서 최대 볼륨 한 팔십 퍼센트 정도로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런데 그 우퍼의 느낌이 나쁘지가 않습니다. 큰 방은 아니지만 작은 방 하나는 충분히 채우고 남을 정도의 꽤나 빠방한 출력을 가지고 있고 소리가 나쁘지 않아요. 여러분 들어보셨죠? 어떠세요? 어, 제 귀에는 엄청 좋거든요. 생각보다 너무 좋아서 깜짝 놀랐어요. 얘도 아까 소개했던 블루투스 램프와 마찬가지로 최대 십 미터까지 블루투스 연결이 가능하니까 방 안에서 집 안에서 어디서든지 연결을 쓸 수 있겠죠. 얘도 역시 캠핑장에 가져가면 꽤나 잇 아이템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거, 블루투스 스피커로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네, 무선 충전이 됩니다. 자, 이렇게 위에 올려놓을 때 스마트폰에 스크래치가 나지 않도록 좀 부드러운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냥 스마트폰을 올리기만 충전되냐? 그건 아니고요. 여기 뒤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usb-c 타입 충전 단자를 연결시켜줘야 여기 상시 전원이 공급돼야 무선 충전 모드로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작은 스피커가 있죠. 블루투스 스피커뿐만 아니라 핸즈프리 통화도 가능하고요. 티에프 카드, 억스로도 연결이 가능하니까 정말 다용도로 쓸 수 있는 꽤나 가성비 좋은 블루투스 스피커이자 무선 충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디자인도 원목 느낌을 내서 굉장히 깔끔하고 가정집에서 침대 협탁이나 소파 같은데 마감이 나무로 되어 있는 분들은 딱 그 옆에 올려두시면 정말 분위기 좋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음 대망의 마지막 네 번째 제품입니다. 피톤치드 연무기 케어로 에프 원입니다. 가격 십구만 구천 원이고요. 적재 용량 삼백오십 밀리리터 여기는 보이시죠? 연무량 삼십 평 기준 삼 분 만에 가득 연기로 채울 수 있습니다. 리모컨 지원하고요. 아니, 앞에 것들은 이해했는데 이건 대체 뭐야? 연무기? 연기가 나오나? 맞습니다. 그런데 그냥 연기가 아니라 피톤치드가 나와요. 우리 그 동네에 보면 요즘에도 있더라고요. 그 소독차 아시죠? 소독차, 방구차라고 해서 뒤에 연기가 푹 나오는 거. 네, 그것처럼요. 얘도 이런 식으로 피톤치드 용액을 넣어서 실내 공기 중으로 쫙 뿌려주는 역할을 하는 녀석입니다. 아니, 이게 굳이 왜 필요하지? 여러분, 필요합니다. 진짜로. 평범한 집안에서도요, 문을 닫아 놓으면 실내 공기가 더러워지고 봄, 여름, 가을, 겨울 할 거 없이 미세먼지가 워낙 심하다 보니까 환기를 해도 실내가 오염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에서 오래 사람들이 활동하다 보면 그 냄새가 있죠. 이거는 사무실이든 집이든 동일한 것 같아요. 먼지가 들어오면서 이 실내에 쌓이면서 각종 세균, 해충, 벌레들이 생길 수 있어요. 이럴 때 이런 것들 어떻게 처리하냐? 뭐 어떻게 해요? 얘로 하면 되지. 살균 효과와 탈취 효과까지 있는 피톤치드 연무기로 싹 실내를 정화시켜주는 겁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독성시험 안전 테스트 완료, 흡입 피부 안자극, 네, 경구면 입이겠죠. 네, 그렇게 자극 없다, 테스트 통과했다, 안전이 확실히 보장된 제품이고요. 이게 어디 좋냐? 여기 한번 읽어볼게요.
피톤치드 오일과 티트리 오일 허브 추출물이 악취 제거는 물론 유해물질 및 생활환경 오염을 감소시켜줍니다. 불쾌한 냄새 원인을 함께 제거함으로써 효과가 지속됩니다. 안개처럼 미세하게 연무 분사되므로 빠르게 확산되고 미세한 틈까지 파고들어 탈취 효과.
라고 하네요. 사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제품 안에 용액을 넣어주시면 이렇게 예열 상태가 되는데 이때 빨간불이 깜빡깜빡해요. 그리고 나서 파란불이 들어왔을 때 그냥 분사해주면 끝. 그냥 이렇게 쭉 뿌려주면 됩니다. 지금 영상 보시는 것처럼요. 저희 사무실 실내가 조금 냄새가 나거든요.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사무실에 상자, 박스가 가득해요. 여러분 집에서 택배 박스 받아서 뜯어볼 때 그런 느낌 아시죠? 할 때 그 종이 냄새? 이게 그냥 평범한 종이 냄새가 아니잖아요. 네, 그런 게 실내에 한가득 냄새가 나는데 이걸 한번 쫙 뿌리고 나니까 와, 진짜 숲에 온 것 같은 느낌? 아시죠? 삼림욕장에 가서 이렇게 해보면 그 시원한 공기, 그 상쾌한 공기, 에, 그런 게 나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티트리 오일 혹은 이렇게 피톤치드 오일이라 그래서 집에다가 칙칙 뿌리는 거, 요런 거 하나 사기만 해도 몇만 원 하는데 얘는 그거를 쫙 실내 공기 전체적으로 뿌려주니까 효과가 어마무시하더라고요. 그리고 왠지 소독한다 그러면 알코올 냄새가 나거나 그 특유의 이상한 냄새 있죠. 왠지 내가 들이마시면 안 될 것 같은 느낌. 그런데 이 같은 경우에 피톤치드로 하는 거다 보니까 냄새도 진짜 좋아요. 그리고 인체 무해다 보니까 아기 키우시는 분들, 그리고 손님이 왔다 갔다 하면서 소독은 해야 되는데 그렇게 불쾌한 냄새를 내면 안 되는 분들이 쓰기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혹시 안전해서 걱정이 되실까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요, 툴앤툴 피톤치드 연무 탈취제 같은 경우엔 국내 전문기관에 공식 의뢰를 해서 테스트한 결과 유해 자극 영 퍼센트 판정까지 받고 탈취 효과는 한국표준시험연구원에서 테스트를 했는데 무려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탈취 효과를 검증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확실히 안전도 탈취 능력도 보증된 제품이라 할 수 있겠죠. 제가 이 제품 사무실도 하고 집에도 하고 또 어디 써볼까 고민 고민하다가 아 맞다, 여기 쓰면 좋겠다 했던 게 바로 차 안이었습니다. 제 차 안이 사람도 타지만 애기도 타고 강아지도 타고 막 안에서 뭐 먹고 막 안에서 오래 있다 보니까 냄새가 좀 나더라고요. 왠지 모를 개밥 냄새? 아, 그 왠지 모를 찝찝한 냄새가 나요. 그래서 이렇게 문 열어놓고 쫙 안에 탈취해주니까 어우, 너무 상쾌해요. 강력 추천드립니다. 진짜. 제가 직구도 많이 하지만 오늘의 집에서 이것저것 많이 사거든요. 앞으로도 매달 이렇게 다양한 제품 사보면서 여러분께 다양한 꿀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